지금 못 올라옵니다.
죄송합니다라고 얘기해.
씨가 죄송하다네요.
캠핑카 그거밖에
진 형이 캠핑카 그것밖에 못 밟냐고 화내는데요, 진 형이.
아니, 형이 한번 운전해보세요.
진 형이 지금 운전하러 간다고 비켜달라는데.
당장 내리세요. 장난이에요. 내리세요. 아니, 빨리 가세요.
진 형 벨트도 안 풀었어요.
그러면 이걸 사죠, 딸기로.
아니, 블루베리랑 딸기 섞여 있는 거 있어.
형 블루베리 안 먹잖아요.
블루베리 왜 안 먹어? 블루베리 안 먹으면 범죄야. 누가요?
자, 후발대 연출팀이 챙겼다고 합니다.
감사하다고 전해요.
사랑한다고 전해달래요.
아, 한 적 없어요.
아, 그거 아닐 텐데.
따가네.
어떻게 알았지?
약간 나만 그런가? 약간 투톰이랑 숨 좀 차지 않아요?
숨은 차.
진 형 지금 기절했어요.
뭐라고?
진 형 지금 기절했대. 고산병 조심하래. 아, 미치겠다 진짜.
폭죽.
그건 폭죽이 아니라 포장지야.
세게 탁 깔끔하게 한 번에 싹. 한 번에 싹.
낙입니다. 낙이 나왔습니다. 첫 번째 낙, 자, 자,
낙낙.